그의 이름은 성훈. 조각 몸매인 그의 화보 촬영이다. 응? 아, 뭐 일상의 화보니까. 작은 팬심이라도 소중히 하는 건 배우의 기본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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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볼 테면 봐. 왜? 자, 쳐, 쳐! 아, 뚠뚠뚠뚠.
이건 트리트먼트 클렌저?
얍!
오, 고급 기술 들어가나요?
백 원짜리 동전만큼.
드디어 루미스파를 듭니다. 위, 아래, 위, 위, 아래.
<laughs>
차원이 다른 더블 헤드 스핀으로 깔끔하게. 실리콘 헤드로 부드럽게. 딥 클렌징부터 트리트먼트까지.
잘생겼네.
와, 간편해.
지우는 순간에도 빛나는 피부. 같이 쓰실래요?
네. 에이지락 루미스파.